비빅입니다. 네, 오늘은 제 친구와 함께 낚시의 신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저 비빔님의 친구입니다.
네, 여기 좀 인사를 해보았고요. 네, 한번 낚시의 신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낚싯대를 한번 던져두고 기다려보도록 하죠.
나는 유튜버 아니라고 말해야 될 것 같아.
네, 지금 제 친구는 유튜버가 아니고 지금 속닥속닥 말하고 있습니다. 네, 지금 친구가 방금 시작해서 좀 못하긴 못합니다. 네, 지금 친구가 지금 발광을 너무 많이 떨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 뭘 놓쳤습니까?
아니, 그게 아니고 줄이 끊어졌어. 너무 세.
네, 지금 퍼치를 낚았네요. 얘는 그냥 크기만 거대하고 뭐 별은 3개네요.
와, 진짜. 낚싯대가 부신다.
낚싯대를 좀 사세요, 그러면.
돈이 없어!
그래요? 이번엔 좀 노란색 물고기인데요. 네, 이번엔 무슨 물고기가 걸릴까요?
또 여름별이야!
네, 지금 여울멸이 너무 잘 낚인다고 하시는데
이거 C급이다. C급이다. 이건 다 봐야지.
근데 좀 A급부터 담는 게 절 조금 추천할게요.
저는 C급이 지금 처음이에요.
헐, 대박.
C급이 지금 처음이라서.
진짜 나도 이런 데 가서 한번 낚시해보고 싶은데. 진짜 낚시를 이런 데 가서 한번 해보고 싶다.
그렇다네요.
크기는 조금 작은데.
유씨, 또 C급이었는데.
네, 저 A급 낚였고요.
어?
네, 저는 A급 낚였습니다.
아이씨.
저 지금 황금 쏘가리라는 게 낚였습니다. 네, 이건 한번 팔아보도록 하죠. 있으니까. 네, 지금 잘 되시나요?
아니요.
네, 그렇다네요.
너무 세요. 이씨.
그러면 릴 아니면 줄을 사세요. 줄은 좀 싸요, 줄을.
돈을 지금 모으고 있거든요.
대두어다. 대두어가 낚였는데, 네네, 대두어가 낚였습니다.
대두어가 또 낚였습니까? 여름이야. C급이네? 아닌가?
대두어, 대두어.
D급이네? 여름은.
네. 지금 대두어가 힘이 좀 센데요. 내 낚싯대 부러진다. 빨리 낚여라. 허허. 요!
어머.
자, 마지막이다! 이쿠조! 아까보다 좀 큰 것 같은데요? 아까보다 조금 크네요.
축하드립니다.
근데 얘는 어차피 팔 거라서.
아, 그래요? 저 B급도 한 번 안 나왔어요.
네, 그러십니까. 그러면 레벨을 많이 올리신 다음에 다른 곳으로만 가면 좋아요. 여기서 미끼를 잠깐만요.
이건 이거 살래.
여기서.
이왕이면 제일 좋은 걸로 살 건데.
네, 여러분 친구 좀 대리 좀 해주고 왔습니다.
근데
친구가 릴을 새로, 아니 줄을 새로 하나 바꿨는데 잘 할지 모르겠네요. 야야야, 나 사루기 골랐다. 사루기, 사루기. 아, 얘는 너무 잡기가 쉬운데.
어? 또 얘야?
사루기가 너무 잘 잡혀.
저는 지금 D급만 너무 잘 잡혀요.
사루기 또 낚았습니다.
여름에 왜 이렇게 많이 나오는 거야?
네, 주인을 닮아서 그런가 봐요.
진 아닌데.
네, 낚은 사람을 닮아서 그런가 봐요.
나쁜 사람?
열멸이 당신을 싫어해서 열 계속 낚이는 겁니다. 네, 저는 일단 피버 모드 데미지 상승을 했고요.
또 여름날이면 안 된다.
제발 열멸 낚여라. 아니면 그런터 낚여라. 제발 거북이나 그런 좋은 거 낚이지 마라.
거북이 아니야. 또 얘야!
작은 정 그런터. 아, 친구 거 보다가 조금
팔아, 팔아.
놓쳤네요. 수리 좀 한번 해봅시다. 수리? 네, 수리를 다 마치고 왔습니다. 네, 다시 해보도록 하죠. 지금 데미지가 상승해서, 오!
또 그런도.
으아, 거대어 낚였다, 거대어. 대도어 말고 거대어가 낚였다.
아니, 난 왜 그런 토랑 얼마나.
예, 제 걸로 한번 해보실래요?
아니요. 저기.
A급 나왔다. 여러분들 A급이 낚였습니다.
또요.
한 번씩 바꿔서 해보죠.
아니요.
한 번씩 바꿔서 해봅시다.
잠깐만, 저 숫자 보고 있거든요.
잠깐만요. 네, 지금 저는 친구와 함께 바꿔서 하는 중입니다.
난 못하겠다, 야!
이걸로 아쉽지요. 네, 지금 친구가 제 내구도를 그냥 깎아버렸는데, 네, 역시 친구는 아직 안 되네요. 벌써 6분이 넘어가고 있는데 친구가 벌써 거북이를 낚아버렸습니다.
또 거북이다! 예! 아, 근데 아까보다 엄청 작네.
네, 축하드립니다.
3cm나 더 작네.
네, 3cm면 별로 상관없지 않나, 3cm면. 그렇죠, 여러분.
아유, 이제 또 90cm 나오겠네, 이씨.
90cm. 방금 93cm였나요? 107.47cm네. 저도 한번 거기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네, 과연 거북이가 낚일지.
너무 쉬울 걸 실천합니다.
네, 한번 월드맵으로 가서 지금 대회를 하고 있었습니다, 제가. 한번 와이키키 해변으로 가보죠. 친구가 하고 있는데. 네, 가숭어고요. 친구가 또 가숭어를 낚았습니다.
아이씨.
과연 거북이가 나올지 궁금하네요.
팔아.
여긴 너무 쉬운데요? 열멸. 열멸 팔고 좀 한 번만 더 해보고 끝내보죠, 한번.
아이고. 숭어.
숭어 종류만 그렇게만 열멸 천지네, 열멸.
열흘,
열멸을 그렇게 왜 이렇게 많이 담았어요?
열흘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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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흘매.
흑다.
열흘매만 한번 시급 떴네.
네, 그럼 여기서 마무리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네요. 빨리 돼, 빨리 돼, 빨리 돼, 열멸. 됐다. 짜라란.
이것도 뭐야?
네, 그럼 오늘까지 낚시의 신 친구와 함께하는 걸 해봤는데요. 네, 재밌으셨지 모르겠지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안녕히 계십시오.